카페 하면 업무상 미팅하는 장소 혹은 친구들과 수다 떠는 장소로 생각하곤 하는데요. 아예 대화가 금지된 일명 대화 금지 카페가 있는 것 아세요? 혼자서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생겨난 카페인데요. 서울에 있는 이 카페는 입구부터 대화 금지라는 팻말을 붙여놨어요. 메뉴판에도 대화 금지를 이용 수칙으로 적어놨고요. 좌석 간격은 넓게, 그리고 2인용 좌석이 기본입니다. 이 공간을 지배하는 건 오로지 나긋나긋한 클래식 음악뿐이에요. 또 다른 대화 금지 카페는 주문조차 온라인 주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아예 말소리가 있을 여지조차 없는 거죠. 그렇다고 손님에게만 일방적으로 조용하기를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카페 측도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일단 커피를 만들 때의 소음을 줄이기 위해 주로 수동 그라인더를 쓰고요. 제빙기를 들이지 않기도 합니다. 카페뿐 아니라 술집도 대화 금지를 원칙으로 하는 곳이 있어요. 일과 후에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며 좋아하는 술을 마시고자 하는 수요가 늘면서 생겨난 건데요. 서울 을지로에 있는 이 술집은 인스타 DM이나 카톡 메시지를 통해 주문을 받고요. 음악 역시 같은 방식으로만 신청이 가능하고 입을 여는 건 반칙이래요. 이런 대화금지 카페나 술집은 전국에 10여 개 정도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국민 스포츠 하면 프로야구가 빠질 수 없죠. 지난해 관중 수만 무려 800만을 넘을 정도로 인기가 높은데요. 평소 온라인을 통해 야구 중계를 보는 재미로 사는 팬들 사이에 뜨거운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모바일 유료 시청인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월 최소 5,500원입니다. 티빙 앱을 다운받아야 하고요. 광고 없이 시청하려면 조금 더 비싸집니다. 시범 경기가 시작되는 9일부터 4월 30일까지는 무료로 시청할 수 있지만 5월부터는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에요. 온라인상에서는 야구를 돈 내고 보게 된 팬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CJ ENM은 생중계 서비스를 제외한 전체 경기 다시 보기, 전 경기 하이라이트, VOD, 문자 그래픽 중계 등의 서비스는 무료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여기에 지난 시즌까지는 허용되지 않았던 프로야구 경기 영상의 유튜브 공개도 허용돼요. 일반 팬들이 숏폼, 움짤 등 40초 미만의 영상을 SNS에 올리는 것도 모두 허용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팬들 많아요. 네이버 등 포털이나 통신사 플랫폼에서 무료로 시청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유료화된다고 하니까 심리적 저항감이 클 수밖에 없겠죠. 다만 TV로는 별도의 요금 지불 없이 예전처럼 5대 케이블 채널에서 프로야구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무래도 눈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안과에 가보려고요. 여러분 건강관리 꼭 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